오늘도 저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 붙드는 여러분의 삶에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왕이 세 번째로 또 다른 오십 부장에게 부하 쉰 명을 달려서 보냈다. 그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애원하며 말하였다. 하나님의 사람께서는 우리의 청을 물리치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목숨과 어른의 종들인 이 쉰 명의 목숨을 귀하게 여겨 주십시오. 보십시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미 오십 부장 두 명과 그들의 부하 백 명을 모두 태워 죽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의 목숨을 귀하게 여겨 주십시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하였다. 그와 함께 내려가거라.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하여 엘리야가 일어나서 그와 함께 왕에게로 내려갔다. 엘리야가 왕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네 명에 관하여 물어보라고 사절들을 보내다니 이스라엘에 네가 말씀을 여쭈어볼 하나님이 계시지 않더란 말이냐? 그러므로 너는 네가 올라가 누운 그 병상에서 일어나 내려오지 못하고 죽고 말 것이다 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전한 주님의 말씀대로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아하시야 왕이 죽었다. 그에게 아들이 없었으므로 그의 동생 여호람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때는 남왕국 유다에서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즉위하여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던 해였다. 아하시야가 한 나머지 일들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아멘. 열왕기하는 이제 아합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의 이야기를 기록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하시야 왕이 자기 집 다락방 난간에 있다가 떨어지게 됩니다. 떨어져서 큰 부상을 입고 병에 걸리게 되죠. 병에 걸렸을 때 에그론 시인 바알세붑에게 사절단을 보내서 자기 병이 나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 왕의 명령을 받아서 사절단이 가는 길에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을 합니다. 너는 가서 그 사절단에게 이 아하시야 왕은 그 병에서 낫지 못하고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이 병 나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볼 하나님이 없느냐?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너는 왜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히려 바알세붑을 찾느냐? 하면서 그 이야기를 전하게 합니다. 이 아하시야 왕이 도대체 그렇게 말한 사람이 누구냐? 어떻게 생겼느냐? 물어보니까 털도 많고 옷도 이렇게 입고 하니까, 아, 그는 분명 엘리야다. 그놈을 당장 끌어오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십 부장과 함께 그의 병사들을 보내게 되죠. 이 엘리야를 찾아옵니다. 엘리야는 산 꼭대기에 있었어요. 이 오십 부장이 어명이요, 당장 내려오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엘리야는 내려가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이 오십 부장과 그 오십 명의 군사들이 다 한순간에 불타 죽고 맙니다. 아하시야가 어떻게 합니까? 또다시 오십 부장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불을 내려서 오십 명의 군사들을 다 불태워 죽입니다. 자, 그 사건이 두 번이나 일어났습니다. 그럼 아하시야 왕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가 엎드려 회개해야 되는데 오히려 또다시 오십 부장을 보내고 또 오십 명의 군사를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엘리야를 찾아왔을 때 이번에 왔던 그 오십 부장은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애원하면서 하나님의 사람께서는 우리의 청을 물리치 말아 주십시오. 나의 목숨과 어른의 종들인 이 쉰 명의 목숨을 귀하게 여겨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오십 부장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겸손한 거죠. 그리고 자기 목숨뿐만 아니라 자기 부하의 목숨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오십 부장이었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부하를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었죠. 죽든지 말든지 엘리야만 잡아오라는 거예요. 자신의 감정에 사로잡히고 분노에 사로잡혀서 결국에는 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던 왕이 바로 아하시야 왕이었습니다. 마치 그의 아버지 아합 왕처럼 악한 왕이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왕이었어요. 이 아하시야는 바알세붑에게 자신의 병이 나을지 안 나을지를 그 다른 신에게 물으려고 했던 사람, 엘리야의 말처럼 이스라엘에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느냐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에게 물어야 됩니까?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누구에게 맡겨야 됩니까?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고 도움을 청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게서 뭔가를 답을 찾으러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하죠. 저 오십 부장을 따라서 아하시야에게 가라 라고 말합니다. 이 엘리야가 그 산꼭대기에서 내려옵니다. 왕의 명령은 듣지 않았어요. 어명이요, 당장 내려오시오 라는 그 말은 듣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권력 앞에 우리가 무릎 꿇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세상이 아무리 강하고 우리에게 억압하고 뭔가 힘을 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 앞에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죠. 엘리야는 왕의 명령에는 순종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명령에는 순종하고 천사의 말대로 그와 함께 아하시야 왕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아하시야 왕에게 당당하게 말하죠. 이스라엘에 네가 말씀을 여쭤볼 하나님이 계시지 않더란 말이냐? 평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고 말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하시야는 이 엘리야의 말대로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야 될 음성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쭤볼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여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세상의 것을 쫓고 또 세상에서 뭔가를 얻으려고 한다면 아하시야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시려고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명령 앞에 엎드리고 또 겸손하게 영혼을 구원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